예, 안녕하세요. <laughs> 고기 없이 그냥 미역국 좀 끓여 볼게요. 제가 미역을 아까 담궈 놔갖고 이렇게 좀 썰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clears throat> 들기름을 이렇게 넣고요. 일단 살살살 볶아줘요. 이렇게 골고루 배게. 그러면 요 정도 끓이면은 한 3인분이라고 봐도 돼요. 미역은 말라 있을 때 하고 물에 불려 놓으면은 아주 이렇게 불어나니까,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상하게 가끔 잘 끓여 먹어요. 이거 미역이 다이어트에도 좋고 철분 함량이 있대나 어쩐대나. 그래가지고 뜨끈뜨끈하게 미역국 좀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불을 켜가지고 물 씻어놔 놓고 이렇게 잘라놓은 미역을 이렇게 달달달 볶아요. 소리만 나죠? <laughs> 여기에다 또 이게 빠질 수가 있나요? <laughs> 그냥 맹물 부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이 다시물 끓인 거 넣을게요. 오늘은 고기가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이제 모자리면 좀 더 넣어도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물을 넣었어요. 아주 멸치랑 양파랑 너무 아주 그냥 오늘 푹 끓여가지고 맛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국간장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뚜껑 좀 닫아갖고는 여기다가는 오늘 제가 마늘을 안 넣을 거예요. 마늘을 안 넣고 이렇게 푹푹 끓이다가 <laughs> 나중에 이제 이거 한 소금 끓이고 나면은 감자를 넣을 거예요. 강원도 아줌마는 감자를 좋아해. 예, 이렇게 푹푹 끓이면은 이제, 예.
제가 감자를 두 개를 까가지고 물에다가 한 10분 이상 담궈 놨어요. 전분 좀 빠지라고. 그래가지고 해놓고요. 이제 요것만 넣어가지고 이제 좀 싱겁다 싶으면은 이제 멸치가루나 아니면 다시다를 한 요만큼만 넣어주면 돼요. 이게 제가 쓰는 스푼에서 하나 넣지 말고 한 반 정도. 왜냐면 간장이 들어갔고 또 이제 저기 했으니까 요만큼 넣어서 푹푹 끓여줍니다. 이제 그래서 간을 봐가면서 오늘은 그냥 담백하게, 담백하고 아주 복잡한 거 없이 이렇게 끓여도 구수하고 맛있어요. 예, 간은 어느 정도 심심해요. 그래서 조금 끓이다가 한 잔 푹푹 끓여요. 푹푹 끓이다가 나중에 꺼내기 조금 직전에, 오늘은 감자를 다른 때보다 조금 얇게 썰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감안하시고, 그래도 국물이 있어야지 밥을 먹지. 국물 없이 밥 먹으니까 좀 이상하더라고. 요즘에는 저녁에 좀 서늘해가지고 열심히 끓고 있어요. 열심히 푹푹 끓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유 나는 다시물도 없고 저기 하고 이러시면은 그냥 참기름에 볶아도 괜찮고 들기름에 볶아도 괜찮고요. 그냥 달달 볶다가 이제 그때에 여기다가 저처럼 이렇게 안 하고 소고기를 넣는다 그러면 소고기를 달달달 볶다가 그러고 이제 미역을 넣고 물 붓고 이렇게 해서 푹푹 끓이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여기 이렇게 끓이다가 한 5분 정도 푹 끓여줘요. 그리고 미역을 얼마만큼 불렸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걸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푹 끓여가지고 먹겠다 싶으면 시간을 오래 두시고, 그냥 나는 적당히 끓여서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그냥 요 정도에서 감자를 넣어줘요. 제가 먹어본 결과 감자 넣고 하니까 아주 구수하면서도 담백하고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끓여줍니다. 이제 이게 총 걸리는 시간은 한 10분 정도 볶아가지고 미역을 볶고 그 다음째 이제 물 붓고. 저는 오늘 맹물 대신에 여기다 쌀뜨물 넣어도 괜찮은데 제가 아까 밥을 안 치면서 <laughs> 쌀뜨물 다 버렸어요. <laughs> 그래갖고는 이제 다시 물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끓여줍니다. 아이고, 잘 끓고 있네 아주. 이렇게 한참을 이렇게 끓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미역도 좀 부드러워지고. 한참 끓이다 제가 아까 감자를 넣었거든요. 감자가 아직 숟가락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완성품이 된 거고, 감자가 안 익었으면 완성품이 안 된 거예요. 조금 더 있어야 돼. 아주 잘 끓여지네. 국물 좀 봐요. 아우, 고기 안 넣어도 이렇게 국물이 뽀얗게 된다니까요. 그리고 담백해요. 오늘은 마늘도 일절 안 넣고 국간장에다가 멸치가루 없으면은 소고기 다시다 넣으시고, 지금 들어간 게 별로 안 들어갔어요. 감자 넣고 그러니까 국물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지금 제가 이게 끓이는 양이 한 3인분 이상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소고기만 꼭 넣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어떤 데는 굴 넣고 끓여도 되고, 또 있는 대로 그냥. 근데 감자 넣고 끓이는 거는 보편적으로 <laughs> 강원도 사람이나 어디 사람이나 이거 감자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떠볼게요. 잘 끓었습니다. 아주.
네, 여러분 입맛 없고 요즘 같은 이렇게 환절기 날씨에는 그냥 반찬이 없어도 이렇게 따끈한 국물만 있으면 그래도 뭐 김치나 밑반찬 뭐 멸치볶음이나 이렇게 해서 거기다 밥을 말아서 이렇게 드시면은 기운이 좀 날 거예요. 요즘에는 환절기라 감기 환자들이 많아요. 낮에는 참 덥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간단한 걸로 생각하면 정말 간단하죠? <laughs> 미역물에 불려놨다가 들기름에 볶든 참기름에 볶든, 그리고 육수물이 없으면 맹물을 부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조선간장, 집간장 그거 좀 넣으시고 멸치가루나 안 그러면 다시다를 좀 넣고 푹푹 끓여봐요. 국물이 엄청 우러나잖아요. 그러다가 한 소금 끓이고 나서 감자를 좀 이렇게 썰어가지고 넣으면은 그 감자의 담백한 맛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laughs> 감자하고 양파는 너무너무 좋아하고 먹는 건 안 가려요. 그러니까 너무 매운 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좀 담백한 것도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